상상해 보셨나요? 키가 이 미터가 훌쩍 넘는 거구의 여인이 한나라의 왕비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말이죠. 신라 지증왕이 왕실의 새로운 배필을 찾기 위해 팔도에 사신을 보냈을 때 저 멀리 동해 바닷가 마을에서 발견된 것은 모두의 상상을 초월하는 압도적인 신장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과연 이 믿기 어려운 이야기는 단순한 옛 전설일까요? 아니면 신라 초기 왕실의 치열한 생존 전략이 담긴 깊은 암호는 아니었을까요? 이 기묘하고 황당해 보이는 이야기가 어떻게 강력한 왕권을 꿈꾸던 지증왕의 운명과 엮이며 천년 신라의 역사를 뒤흔들었는지, 그 전설의 장막 뒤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를 저희와 함께 파헤쳐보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은 신라 지증왕과 그의 왕비 연제부인의 불가사의한 인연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지증왕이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 신라 궁궐의 깊은 고뇌로부터 시작됩니다. 서기 오백 년 지증왕이 즉위하며 신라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지만 왕의 마음 한편에는 늘 무거운 고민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왕실의 안정적인 후계 구도를 마련하고 굳건한 왕권을 확립할 국모를 찾아야 하는 중차대한 과제였죠. 당시 신라 왕실은 혈연으로 얽히고 설킨 근친혼 관습이 강했습니다. 이는 왕실의 순수 혈통을 유지하려는 의도였지만 동시에 선택의 폭을 극도로 좁게 만드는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왕실의 혼인풀은 얕은 연못처럼 제한적이었고 이는 지증왕에게 큰 부담이자 시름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궁궐 안에서 밤늦도록 고심하던 지증왕의 뒷모습은 아마도 깊은 수심에 잠겨 있었을 테죠. 왕실의 복잡한 족보를 들여다보며 과연 어디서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 할지 막막했을 겁니다. 신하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의 어명을 받들고 전국 각지로 흩어져 왕비를 물색해야 했지만 마땅한 후보를 찾아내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테니까요. 그들의 어깨 위에는 왕실의 미래가 걸린 듯한 무거운 책임감이 놓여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왕의 간절한 염원과 신하들의 노고가 교차하던 어느 날 한 신하가 동해 바닷가 멀리 떨어진 모로국으로 향했습니다. 오늘날 영덕 영해 지역으로 짐작되는 이 먼 땅까지 그는 배를 타고 거친 파도를 헤치거나 험난한 산길을 지나 오랜 여정을 견뎌냈겠죠. 그리고 마침내 모로국의 해안 마을에 당도했을 때 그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곳에서 신하는 믿기 힘든 한 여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록에 전하는 그녀의 신장은 무려 일곱 척 장신, 즉 약 이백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키를 가졌다고 하죠.
거대한 그림자처럼 혹은 압도적인 실루엣처럼 처음 마주했을 연제부인의 모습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신하는 경악과 함께 놀라움을 금치 못했을 겁니다. 과연 이 믿기 어려운 기록은 단순히 과장된 표현이었을까요? 아니면 당시 사회가 특별한 인물을 신성하고 신화적으로 묘사하는 방식이었을까요? 왕비로서의 자격은 물론 그 신비로운 배경까지 모든 것이 충격과 호기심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순간이었죠. 신하의 긴장된 표정은 지증왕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할 때도 고스란히 드러났을 겁니다. 과연 지증왕은 이 보고를 듣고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이 불가사의한 만남은 신라의 역사에 어떤 의미를 남기게 될까요? 신하의 놀라운 보고를 들은 지증왕의 표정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아마 처음에는 그 믿기 힘든 이야기에 고개를 갸웃하며 일곱척 장신이라는 표현이 그저 허황된 소문이나 과장된 묘사라고 일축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증왕은 결코 단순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신라의 미래를 꿰뚫어보는 비범한 통찰력을 지닌 현명한 군주였죠. 이 기이한 보고 속에서 그는 오히려 자신이 당면한 국가적 위기를 타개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절호의 기회를 포착했을 겁니다. 당시 신라 왕실의 상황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왕권은 아직 확고하게 자리 잡지 못했고 강력한 힘을 가진 귀족 세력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대하려 애썼습니다. 더욱이 수세대에 걸쳐 이어져온 근친혼 관습은 왕실의 혈통을 점차 협소하게 만들었고요. 이는 후계 구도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왕실을 유지하는 데 심각한 걸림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증왕에게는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며 나아가 신라를 한 단계 도약시킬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왕비가 절실했습니다. 단순히 혈통을 잇는 것을 넘어 신라의 미래를 상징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존재가 필요했던 것이죠. 바로 이때 저 멀리 동해 끝 모로국에서 발견된 딜곱척 장신의 연제부인 소식은 지증왕에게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 거대한 키는 단순한 신체적 특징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기존의 낡은 질서를 깨뜨리고 새로운 시대를 선포할 강력한 상징이 될 수 있었죠. 연제부인은 기존 신라의 어떤 유력 귀족 가문과도 연결되지 않은 말 그대로 새로운 혈통이었습니다. 이는 왕실의 신선한 피를 수혈하여 유전적 다양성을 확보하고 좁아진 혼인풀을 넓히는 동시에 강력한 귀족 세력들의 불필요한 견제를 피할 수 있는 절묘한 정치적 선택이었을 겁니다. 지증왕은 그녀를 통해 왕권 강화에 확고한 발판을 마련하고 싶었던 것이죠.
연제부인의 비범한 존재감은 신라 백성들에게도 강렬하고 신비로운 인상을 남겼을 겁니다. 그녀의 왕비 책봉식은 단순한 혼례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웅장한 선언과도 같았을 테죠. 이 불가사의한 인연은 지증왕의 통치에 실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연제부인과 함께 신라를 개혁하고 발전시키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우경, 즉 소를 이용한 밭갈이를 장려하여 농업 생산력을 획기적으로 늘렸고요. 또한 수도 경주에 동시전이라는 시장 감독 기관을 설치하여 상업활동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경제를 활성화했습니다. 이는 모두 강력한 왕권이 뒷받침될 때 가능한 개혁이었죠. 연제부인의 존재는 이러한 개혁의 정당성과 함께 강력한 상징성을 더했습니다. 전설 속 거인의 이미지는 어쩌면 지증왕이 꿈꾸던 강력한 신라, 그리고 그 신라를 이끌 새로운 왕실의 위엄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녀의 거대한 키는 단순한 신체적 특성을 넘어 지증왕의 깊은 지혜와 신라의 미래를 향한 통찰력이 담긴 역사적 메시지였던 셈입니다. 우리가 흔히 기이하다고 여기는 전설 속에 이처럼 놀랍고도 치밀한 정치적 계산과 비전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 참으로 충격적이면서도 경이롭지 않습니까? 지증왕은 이 불가사의한 만남을 통해 신라를 통일 국가로 이끌 강력한 비전의 초석을 다졌던 것입니다. 그의 위대한 결단과 깊은 지혜가 오늘날까지 전해지는 이 기이한 전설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이죠. 연제부인의 거대한 키가 단순한 신체적 특성을 넘어 지증왕의 깊은 지혜와 신라의 미래를 향한 통찰력이 담긴 역사적 메시지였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거대한 키라는 전설적인 요소는 지증왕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리고 신라의 역사에 어떤 파장을 일으켰을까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지증왕의 고도의 전략과 깊은 지혜가 숨어있는 이 불가사의한 인연이 신라에 가져온 실제적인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이제 함께 조명해 볼 시간입니다. 지증왕이 왕위에 올랐을 당시 신라는 안정적인 왕권 확립과 후계구도 마련이라는 절박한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특히 왕실 내부의 복잡한 근친혼 관습은 혈통을 더욱 폐쇄적으로 만들었고, 이는 자칫하면 왕권의 정통성을 위협하고 기존 귀족 세력의 입김을 강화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죠. 새로운 시대에는 이러한 낡은 틀을 깨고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강력한 변화의 상징이 절실했습니다. 바로 이때 동해 끝자락 모로국에서 일곱 척 장신, 즉 약 이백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경이로운 신체를 가진 연제부인의 등장은 지증왕에게 더없이 강력한 상징적 전략이 되었을 겁니다. 그녀는 단순한 왕비 후보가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새로운 피를 수혈하여 혈통의 폐쇄성을 극복하고 기존 귀족 세력의 견제를 약화시키며 동시에 왕권의 정당성과 신성함을 부여할 수 있는 혁신적인 존재였던 셈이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시 신라의 귀족들은 대대로 내려온 혈통과 가문을 중시하며 자신들의 기득권을 공고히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어떤 강력한 귀족 가문과도 연줄이 닿지 않는, 심지어 상식을 뛰어넘는 키를 가진 여인이 왕비가 된다는 것은 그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자 동시에 왕권의 비범함을 각인시키는 사건이었을 겁니다. 이는 왕이 특정 가문의 영향력에 얽매이지 않고 더 넓은 시야와 초월적인 힘으로 나라를 이끌겠다는 강력한 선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왕은 저 멀리서도 비범한 인연을 찾아내 왕실을 새롭게 한다는 메시지는 기존 귀족들에게 강한 경고를 보내며 지증왕이 꿈꾸는 새로운 신라의 청사진을 제시하는 효과적인 방법이었던 것이죠. 연제부인의 존재 자체가 지증왕의 왕권 강화 전략의 핵심이자 신라 사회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촉매제였던 셈입니다. 지증왕은 연제부인을 왕비로 맞이하며 신라를 통일 국가로 이끌 강력한 비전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그녀의 비범한 키는 어쩌면 지증왕이 꿈꾸던 강력하고 위대한 신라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 거대한 존재감은 신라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탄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왕비 책봉식의 웅장함 속에서 연제부인의 압도적인 위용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선 숙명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새로운 왕실의 권위와 위엄을 만천하에 드러냈을 것입니다. 실제로 지증왕은 연제부인과 함께 신라를 개혁하고 발전시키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소를 이용한 밭갈이, 즉 우경을 장려하여 농업 생산력을 획기적으로 늘렸습니다. 이는 단순히 농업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고 국가의 경제적 기반을 튼튼히 하며 나아가 강력한 국방력을 뒷받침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또한 수도 경주에 동시전이라는 시장 감독 기관을 설치하여 상업활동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경제를 활성화했습니다. 이러한 개혁들은 모두 강력한 왕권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가능한 일이었고, 연제부인의 상징적인 존재감은 이러한 왕권에 더욱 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왕비가 아니라 지증왕의 개혁 의지와 비전을 구현하는 살아있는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전설과 역사적 사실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우리는 비로소 연제부인의 거대한 키가 지닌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히 신기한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신라 왕실의 위기를 타개하고 새로운 국가적 비전을 제시하려는 지증왕의 고도의 정치적 전략이자 깊은 통찰의 상징이었던 것이죠. 한 왕의 위대한 결단과 지혜가 어떻게 불가사의한 전설 속 인물과 만나 신라의 미래를 결정지었는지 참으로 경이롭고도 놀랍지 않습니까?
전설 속 거인의 이미지를 추상적이면서도 웅장하게 시각화하면 우리는 지증왕의 통찰력이 얼마나 시대를 앞서갔는지 다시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증왕의 깊은 통찰력이 시대를 앞서갔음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연제부인과의 인연이 단순한 왕비 간택을 넘어 신라 왕실의 안정화와 지증왕의 위대한 업적에 얼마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헤아려 보게 됩니다. 그녀의 등장은 새로운 혈통을 수혈하여 왕실의 권위와 정통성을 더욱 단단히 세우고 나아가 강력한 국가체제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초석이 되었죠. 신라는 비로소 안정적인 후계 구도를 마련하며 흔들림 없는 왕실의 기틀을 다질 수 있었을 겁니다. 이처럼 불가사의해 보이는 인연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혼란과 위기 속에서 국가의 미래를 꿰뚫어본 지증왕의 예리한 안목과 지혜가 빚어낸 고도로 계산된 정치적 선택이었던 것이죠. 전설 속 거인의 이미지를 현실의 왕권 강화와 국가적 비전이라는 커다란 그림 속에 능숙하게 녹여낸 지증왕의 솜씨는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후대 사관들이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민중들이 이를 구전하며 연제부인의 이야기는 신라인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을 겁니다. 그녀의 거대한 키는 단지 신기한 신체적 특징이 아니라 강력한 왕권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했던 지증왕의 염원과 신라의 미래를 상징하는 강력한 아이콘이 된 것이죠. 역사적 기록은 때로 단순한 사실의 나열을 넘어 그 시대의 정신과 통치자의 굳건한 의지를 은유적으로 담아내는 깊은 그릇이 되기도 합니다. 연제부인의 전설이 바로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녀의 이야기는 강력한 국가를 염원했던 지증왕의 깊은 지혜와 통찰이 어떻게 신비로운 전설과 만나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어 놓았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이한 전설 뒤에 숨겨진 통치자의 냉철한 계산과 원대한 비전이 드러나며 지증왕의 결단이 신라의 미래를 결정지었음을 이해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경이로움과 깊은 감탄을 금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연제부인과 지증왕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역사를 단순히 사실의 나열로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시대의 염원과 인간의 지혜를 읽어내는 깊은 시각을 제시합니다. 때로는 가장 비범하고 믿기 어려운 전설 속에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진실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지증왕은 이 전설을 현실로 만들어 강력한 왕권의 토대를 마련했고, 이는 신라의 찬란한 미래를 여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전설과 역사의 경계에서 피어난 이야기들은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진실은 과연 전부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해석의 여지를 품고 있을까요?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 나서는 것이야말로 역사를 탐구하는 진정한 즐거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신라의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미스터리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